네, 안녕하세요. 정카 정대표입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볼 차량은 미니쿠퍼 컨트리맨입니다. 신차 뽑아서 지금까지 타신 차량이어서 상태는 상당히 괜찮은데요.
차 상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 브라운 시트입니다. 네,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 미니 특유의 동그란 실내 디자인이 아주 예쁩니다. 이 우주선 같은 스타일의 시동 버튼도 예전과 그대로네요. 에이치유디가 있고요. 선루프가 있는 모델입니다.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진짜 깨끗하네요. 전동 트렁크 들어있고요. 뒷자리도 깔끔합니다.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휠 기스가 전혀 없는 상태. 디자인이 상당히 괜찮은 미니쿠퍼 컨트리맨. 라이트가 예쁘죠? 네, 이렇게 저와 함께 미니쿠퍼 컨트리맨을 한번 봤는데, 차량 같은 경우에 일단 사고가 전혀 없는 차량이고 휠만 한번 교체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요.
그래서 그 외에 나머지 차량은 아주 괜찮은 상태를 자랑합니다.
성능
성능 점검 기록부를 받아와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all 양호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미니쿠퍼 S 컨트리맨 올포 클래식 차량으로 일, 이 세대 미니쿠퍼는 문제가 많았지만 이제는 잔고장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로
국산 소형 에스유브이가 싫으신 분들은 적당한 미니쿠퍼 컨트리맨 차량을 추천드립니다.
국습니다. 크기가
가격은 삼천팔백사십만 원이고 위탁 차량 특성상 관리 비용과 수수료를 받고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가격입니다.
연식 키로수가 좀 더 있더라도 조금 더 저렴한 미니쿠퍼 컨트리맨을 찾으시는 분들은 네이버의 정카 사이트를 통해서 시세를 파악해보시면 모델은 최저가 오백삼십만 원부터 최대 사천만 원까지 다양한 차들이 입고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연이다. 도 구형 더 전국에 있는 모든 차량이 다 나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약하고 방문해 주시면 훨씬 더 고객님 마음에 들고 가장 관리가 잘 된 차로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이트에 없더라도 가장 거짓말하지 않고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중고차 정카.